안녕하세요. 엑사남 엑셀 기초 강의 제이십삼 강입니다. 자, 오늘 배울 함수는 어, 실무에 계신 분들이 이 함수 쓰면서 야, 나 엑셀 잘한다 하고 뽐내는 그런 함수죠. VLOOKUP 함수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강의 시작하겠습니다. 자, 일단 커마 리그 필기 결과라고 하는 이 표의 평균을 먼저 구하겠습니다. 자, 평균을 구하시고요. 소수자리 수도 좀 맞춰주시고, 자꾸 이것저것 써, 자, 자주 써야죠. 그래야지 계속 기억에 남는 거니까. 자, 합격 여부 먼저 구할게요. 칠십 점 이상 합격으로 하겠습니다. if 만약에 앞에 있는 값이 크거나 같다 칠십보다, 그렇다면 합격이고 나머지는 공백 처리하겠다. 엔터. 자동 채우기. 두 명만 합격이네요. 그렇죠? 김길동, 박길동. 자, 이제 오늘 배울 건 이제 이쪽 부분인데요. 이쪽 부분. 자, 이 부분에, 요 부분에, 어, 수험생, 이게 과목으로 돼 있냐? 하여튼 성명. 성명을 입력하면은요. 예를 들어서 홍길동이라고 입력했다. 홍길동이라고 입력했다 그러면 홍길동의 점수, 점수, 점수 그리고 합격 여부까지 표시가 될 거예요. 무슨 뜻인지 아시죠? 이름 바꾸면 또 자동으로 다 바뀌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보통 뭐 헬스장이라던가 이런 데 가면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뭐 어디 갔을 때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입력하면 그 나에 대한 이력이 쭉 나올 거잖아요. 그런 걸 조회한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거의 기초 과정인 거예요. 합격 여부를 제대로 가져오기 위해서 불합격일 경우엔 그냥 불합격이라고 표시하겠습니다. 이렇게. 우리가 실제로 컴퓨터 활용 능력 여러분들 시험 보시고 나서 인터넷으로 합격 여부 조회하면 내 수험번호 치면 각각 과목의 점수와 평균 점수와 합격 여부가 나오잖아요. 그거로 판단하시면 더 좋겠네요. 그렇죠? 저는 수험생 이름은 일단 임의로 안 써놔도 되지만 임의로 하나 써놓고요. 하나 써놓고 그 다음에 저 수험생 이름에 맞는 값을 한번 가져와 보도록 할게요. 그 전에 VLOOKUP 함수의 사용법을 먼저 배우셔야겠죠? 자는 VLOOKUP, 자, VLOOKUP 함수의 사용법은 이렇습니다. 찾을 값, 그리고 찾을 범위, 그리고 열 번호, 옵션. 아, 뭐지? 죄송합니다. 컴마 두 개까지는 했었는데 세 개, 야, 만만치 않은 놈이 나왔겠구나 싶지만 그렇게 어려운 게 아닙니다. 자, 일단 이렇게 쓴다는 것만 알고 계시고요. 바로 얘는 실습하면서 배워야지 조금 더 빠르실 거예요. 자, 컴퓨터 일반에서 누구 VLOOKUP 함수를 가지고 차, 가지, 값을 가져올 건데 찾을 값이 뭐야? lookup value가 홍길동. 홍길동을 먼저 봐야죠. 그쵸? 그 다음 컴마 어디에서? 이 전체 표에서 컴마. 제가 열 번호라고 했는데 세 번째는 여기서 column index 번호, col index 번호 넘버라고 나와 있죠. 이 열 번호란 기, 개념을 한번 제가 설명을 드리면 이렇게 돼요. 자, 홍길동이라는 값을 찾을 건데, 아이사를 찾을 건데, 여기에 써 있는 값을 찾을 건데 어디에서? 요 전체 표에서 찾을 거야. 그러면 홍길동이 어디 있어요? 여기 있잖아요. 그쵸? 홍길동이 찾았어. 찾았으니까 여기부터 컴퓨터 일반이라는 거는 얘는 홍길동은 첫 번째 열에 있는 값이지만 컴퓨터 일반은 두 번째 열, 스프레드시트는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 열로 구분할 수 있죠. 그래서 홍길동을 찾았으면 거기부터 몇 번째 열? 두 번째 열에 있는 값을 가져와. 이가 들어갈 거고요. 그 다음 컴마. 홍길동은 정확히 일치하는 값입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영이라는 옵션을 써줍니다. 그냥 알고 계시면 돼요. 영은 아, 영을 쓰는구나. 여러분들 이제 어, 제가 함수 고급 강의나 오십 강 기본 함수 배우는 거라든가 이런 데서는 저런 옵션을 다 설명해 드리는데 기초 강의에서 제가 저런 거 설명해 드리면 힘들어서 못 하시거든요. 자, 그러면 한번 직접 입력해 볼게요. 는 두 번째 값이고 영이야. 엔터 치면 홍길동의 점수를 가져왔죠. 칠십 점. 자, 스프레드시트도 해볼까요? 는 VLOOKUP. 찾는 값은 홍길동을 찾을 건데 어디서? 요 전체 표에서 찾을 거야. 컴마. 이번에는 몇 번째? 홍길동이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가 되겠죠? 이번엔 세 번째 열의 값을 가져와. 정확한 홍길동을 찾아.
평균 가져올게요. VLOOKUP. 홍길동이라고 하는 사람을 찾아. 어디서? 요 표에서 컴마 찾았으면 몇 번째 열을 가져와? 일, 이, 삼, 사. 네 번째 열을 가져와. 정확한 값이야. 가져오잖아요. 그쵸? 마지막 합격 여부는 전체 범위, 아, 홍길동을 찾아. 어디서? 전체 범위에서 컴마 다섯 번째 값이야. 컴마 정확한 일치하는 값을 가져와. 홍길동은 점수가 이렇고 불합격이래요. 그럼 저는요, 저는요, 전 박길동입니다. 박길동이라고 입력하게 되면 바뀌는 게 보이시죠? 그쵸? 바로바로 조회가 되잖아요. 디비에서 테이블에서 맞는 값을 바로바로 찾아온단 말이죠. 그쵸? 생각해봐요. 수험생이나 회사 직원이 몇백 명, 뭐, 뭐, 예를 들어서 막 칠팔십 명이라고 쳐도 있는데, 얘를 저 누굽니다 해서 그 데이터를 보려고, 어? 그 종이를 쭉 펴서 아니면 시트를 쭉 펴서 다 찾고 있어, 손가락으로. 이게 얼마나 멍청한 거예요. 그쵸? 그냥 치면 바로 나오는데. 그래서 이렇게 데이터를 조회할 수 있다. 무슨 함수? VLOOKUP 함수. HLOOKUP 함수도 있는데 그것도 마찬가지 기초 강의에서 하지 않습니다. 예. 자, 다음 이제 아래 표를 한번 볼까요? 자, 이건 뭐냐? 판매 수량이 있고, 판매 수량이 있고, 단가가 있고, 판매 금액이 있는데 제가 판매 수량을 빼먹었나 보다. 빼먹었나 보다. 실제 예제에서는 제가 넣을게요. 일단 지금은 임의로 넣겠습니다. 자, 이렇게 임의의 판매 수량들을 넣었고요. 여러분들은 제가 직접 그 예제 파일에 넣어 줄게요. 넣어 놓을게요. 똑같은 값으로. 자, 이렇게 판매 수량이 있고 단가가 있는데요. 단가. 제품이 지금 일, 이, 삼에 대한 각 단가표가 딱 있어요. 그쵸? 그리고 실제 판매 현황에는 제품 일, 이, 삼이 지역마다 여러 번 판매가 됐네요. 그쵸? 그럼 단가를 가져와야 돼요. 뭐에 대한? 요 제품명에 대한 요 단가를 가지고 와야 되겠죠? VLOOKUP 함수 사용합니다. 자, 요 자리에서는 뭐에 대한 단가인가요? 제품 일에 대한 단가를 가져올 건데 어디에서? 단가표에서. 맞잖아요. 그쵸? 컴마. 몇 번째 값? 단가표 제품명은 첫 번째고 단가가 두 번째죠. 두 번째 값을 가져와. 정확한 일치하는 값이야. 얘를 자동 채우기 하면 맞는 결과가 나올까요?
자, 전에 배웠던 걸 한번 회상해 보세요. 왜 맞는 결과가 안 나왔는지. 눈치 빠르시고 공부 열심히 하신 분은 아시겠지만, 자, 설명을 드리면, 자, 요 자리는 제품 일에 대한 단가니까 요 자리는 제품 이에 대한 단가고, 요 자리는 제품 삼에 일에 대한 단가, 이에 대한 단가, 여기는 제품 삼에 대한 단가를 구할 거예요. 그래서 이게 찾을 값이죠. 근데 찾을 범위가 어디죠? 요 단가표죠. 얘가 내려간다고 해서 얘는 따라 내려와야 되지만 얘는 요 범위가 내려오면 될까 안 될까? 안 되죠. 그럼 요 범위는 어떻게 해줘? 잠가줘. 돈을 줘. 뭐 버튼? 에프 사 버튼으로. 기억납니까? 응. 요 범위는 잠가줘. 에프 사 엔터. 그 다음 자동 채우기. 그럼 단가를 이렇게 잘 갖고 오죠. 왜 이렇게 할까요? 굳이 여기다 직접 다 입력했으면 안 되나? 단가표에 지역마다 제품 판매된 게 막 몇십 개, 몇백 개가 있다라고 가정했을 때 이 단가표를 참조를 저, 이런 식으로 했다면 이 중에 단가 하나만 바뀌면 그 단가가 적용된 제품의 단가는 다 바뀐단 말이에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자, 판매 금액은 다 끝났죠? 판매 수량 곱하기 단가겠죠. 이렇게 하고 컴마 해주면 깔끔하게 끝나죠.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엑사남 기초 강의 이십삼 강 굉장히 자주 사용하고 그나마 좀 뽐낼 수 있는 VLOOKUP 함수에 대해서 배워봤습니다. 제가 추후에 만들게 될 실무 강의라던가 어, 기타 함수 강의들 계속 쭉 만들어낼 건데 거기는 좀 더 구체적으로 여러분들이 실무에서 더 뽐낼 수 있는 게 많이 나올 거예요. 어, 많이 봐주시고 엑사남 강의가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댓글 부탁드리겠고요. 저는 이십사 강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